사월 장애인의 달을 마무리하면서 장로회 신학대학교 이만식 교수와 함께 교회 내 장애인 실태와 앞으로 한국교회가 나아가야 할 장애인 선교의 과제와 방향성을 나눴습니다. 보도에 임성근 기자입니다.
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우리나라 인구 백 명 중 다섯 명은 장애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천십칠 년 말 등록된 장애인은 이백오십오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등록을 하지 않는 장애인까지 합치면 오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전체 인구 중 장애인 비중이 약 오 퍼센트인 것으로 집계되고 있지만 교회 내 장애인 비중은 일 퍼센트에도 못 미칩니다. 장로회 신학대학교 이만식 교수는 몇 해 전 장애인을 대상으로 교회에 대한 인식을 묻는 조사를 진행한 결과 교회를 다니는 장애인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장애인보다 교회에 대한 인식이 안 좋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말합니다.
뭐 장애인 연합회 이런 것도 있긴 있는데
교회에 대한 막연한 희망을 품고 다니기 시작했지만 교회 안에서도 차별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.
교회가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고 한 공동체 일원으로 인정해주고 이제 그런 희망을 갖고 있는데, 막상 교회에 와 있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교회에 와 보니까 여전히 자기네들에 대한 차별이 있고 자기들에 대해서 어떤 도움을 주는 것도 그냥 시혜적으로 주고 자기들의 권리는 인정해주지 않고,
한국교회는 매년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장애인 연합 예배를 드리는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쳐오고 있지만 교회의 장애인 인식 수준은 여전히 미미합니다.
이제 목회자들이 여기에 대한 관심이 많아야 되는데 목회자들이 뭐 장애인에 대해서는 그저 좀 도와주면 되는 대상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목회자들의 인식이 그 정도고, 그러니까 또 교인들이 목회자의 인식을 앞서가기는 어렵거든요. 그래서 교회에서의 장애인에 대한 인식은 훨씬 더 열악하다.
이 교수는 장애인을 배려하기 위한 명목으로 교회 내 장애인 부서를 설치하는 것 자체가 장애인에 대한 차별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. 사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통합을 추구하고 있지만 교회는 따라가지 못한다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.
다 같이 교인이면 다 같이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들을 하여간 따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벌써 차별이죠. 일반 학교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장애인들과 같이 통합 학교를 운영하려고 많이 그러는데 교회에서는 아직까지도 통합 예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.
이 교수는 교회가 장애를 가진 사역자를 고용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했습니다. 그러면서 간혹 장애를 가진 사역자를 고용하더라도 장애인 부서에만 배치를 한다면서 일반 부서에도 장애인 사역자를 배치해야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교회 정책과 관련해 장애인의 의견을 전달할 통로가 없다면서 중직자에도 장애인이 포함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장애인에 대한 교회의 큰 관심과 지혜로운 사역이 요구됩니다. CGN투데이 임성근입니다.